네, 한국 서버에서 하는 거 맞습니다. 여기 지금 그랜드 마스터예요. 오케이. 집을 너무 안 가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코르키님. 집 가실 건가요? Hi hi. 맞춰주고 평타 들어가서 궁 쓰고 기다렸다가 표창. 와, 진짜 무빙 보소 미쳤네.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잡냐? 여기서 더블 Q 한번 날리고, 예, 빼게 만든 다음에 다음 턴에 할게요. 이 친구 내가 보기엔 그 쿠팡이 8분부터 되거든. 내가 알기로. 내가 아는 쿠팡은 8분부터거든. 아마 쿠팡 타고 올 거기 때문에 빠르게 라인을 밀고 집으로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하냐? 그냥 물약 하나 미리 빨아놔요. 그리고 어떻게 하냐? 평타 한 대 슬쩍 치다가 평타 옆에서 치고 있어요. 툭툭 치고 있으면서 약간 코르키가 미니언을 평타를 치러 올 때 맞게 가서 요무 키고 평타 치고 기다렸다가 WQ 쓴 다음에 평타 한 대 더 때리고 빠지면 컷. 이런 식으로. 되게 쉽지 않나요, 여러분? 그냥 궁 있을 때마다 지금 이제는 그냥 궁 있을 때마다 죽일 수 있어. 그냥 요무가 님들 되게 좋아요. 이게 왜 좋냐면 그냥 그 거리를 좁힐 수가 있기 때문에, 거리를 좁혀서, 그러니까 원래 예를 들어서 WQ 하면서 W 그림자 타고 들어가서 궁을 쓰는 게 약간 좀 그 국룰이긴 한데, 이게 왜 갑자기 앞발키리를 화가 많이 나셨나봐요, 코르키 형. 약간 이제 정신 살짝 나간 듯. 솔킬 따이다 보니까 이제 게임이 망한 걸 직감한 거지. 아, 이제 제드한테 솔킬을 두 번 따였네. 아, 게임 GG 하면서 이제 마음 놓은 거지. 이제 코르키가 텔을 탄 거기 때문에 살짝 빠지는 척 하면서 미니언을 먹을라 할 때 그때 <gasps> 살짝 빠져줄게요. 이거는 피해주고, 창 던지고 좀 천천히 와리가리 대충 궁도 피해주면서 앙 하고 여기서 궁 한번 써주고 W 한번 써주고 궁 한번 써요. 그리고 피한 다음에 표창 써요. 예, 맞추지 마요. 일부러 안 맞춘 거거든요. 오케이, 다음 기회에 맞출게요. 아, 이거 한번 봐준 거. 한번 봐준 거. 제가 약간 좀 인심 써가지고 제가 좀 착하잖아요, 여러분. 예, 아시다시피 제가 좀 착한 스트리머기 때문에. 쿨감이요? 예, 쿨감도 되게 중요합니다. 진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드는 쿨감이에요, 그냥.
방패가 사라집니다.
근데 제 방송을 되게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되게 한타 때 궁을 한 두 번 정도 쓰거든요, 기본으로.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왜 궁극의 사냥꾼과 깨달음을 찍는지 되게 아실 거예요. 이 궁극기의 쿨 타임 소중함을 되게 잘 깨달으실 거예요, 진짜. 계속 보다 보면은 왜 궁쿨이 졸라 짧은지, 이 사람은 더 빨리 세지는 것 같은지, 그게 다 저의 엄청난 룬 덕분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싸우니까 바로 가서 리신부터 자를라 했지만 에반 것 같고, 여기서 대기 타다가 죽여주고 기다렸다가 이렇게 죽여주고 평타, 2평, Q, 도망가요.
제압되었습니다.
베인 오거든요. 드라사를 왜 안 가냐면 여기서 드라사를 가지 않아도 되게 잘 컸기 때문에 엄청 세요. 그래가지고 그냥 약간 쿨감이랑 이제 약간 톱날단과 하나 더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템을 가도 드라사르만큼의 딜 나오고 충분히, 그리고 시야도 더 잘 잡을 수 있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일단 집을 갈 수도 있어서 애들을 좀 끊어주기 위해 저는 달리도록 할게요.
전설의 출현.
그리고 용 있는지 확인 한번 해주고 표창 한번 살짝 날려주면서 그냥 간만 봐. 그냥 궁쿨 좀 기다리면서 궁 어차피 얼마 안 남았죠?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천천히 천천히 하라고 핑을 살짝 찍어줘요. 일단 살짝 백핑을 살짝 찍어주면 이제 아, 빼라는 거구나 하면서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빼라 해주고 이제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천천히.
여기서 이제 렌즈를 켜고 요무를 켜고 이쪽으로 가면 리신이 집 가고 있을 거거든요. 여기 살짝 벽에 붙어서 안 보이게끔 가면서 리신이 있죠? 이런 식으로 똑똑하게 암살을 해야지 사람이 말이야. 어? 이렇게 해야지 진짜 암살자가 될 수 있다고. 쿨감신에는 능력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스펠 쿨감 줄여주는 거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플래시 쿨타임이 30초 줄었고 점화도 18초 줄었거든요. 이 효과도 있기 때문에 되게 쿨감신이 좋아요. 암살하는 데 있어서 점화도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쿨감신이 되게 좋습니다. 플래시도 줄어들고 점화도 줄어들고, 그래서 쿨감신이 되게 10퍼도 10퍼지만 이제 다른 옵션에서도 되게 좋게 느낄 수 있다는 거. 약간 들어가기 전에 베인 있으면 베인도 근데 좀 조심해야 돼요. 약간 은근 들어갔을 때 베인 벽궁 맞고 죽는 경우도 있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예, 진짜 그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잘 알고 들어가야 돼. 저 들어갔다가 막 유미 탈진 맞고 베인 벽궁 맞고 막 리신한테 차이면서 CC 경계 오징이 당하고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CC기가 많은 건 항상 생각하면서 들어가야 돼. 들어가기 전에 일단 생각을 해야 돼. 물론 리신 같은 경우에 이제 Q를 맞추면 들어간다는 그런 그게 있지만 제드는 일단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챔피언이에요. 예, 리신은 일단 들어가고 보는데, Oh my god. 공쿨이 되게 짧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제 공쿨이 되게 짧죠. 30초 정도 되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 빠직하고 죽죠. 저도 빠직하고 죽었죠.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다 설계예요. 어차피 우리 팀이 다 잡을 거기 때문에. 다 잡는 거 맞지? <laughs> 잡는 거 맞지? 모르고 정텔 있는데 텔 안 타준대. 그리고 이제 스펠도 되게 줄여주기 때문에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갑니다. 일단 한타를 하니까 봐주도록 할게요. 팀
처치했습니다.
죽여주고, 자, 딱 표창 한번 살짝 던져주면서 표창 살짝 던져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심하다고요? 그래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래요? 아, 근데 진짜 지인이 심한 건 좀 마음이 많이 아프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창 맞춰준 다음에 들어가서
적을 처치.
죽여주도록 합시다. 이쿠 맞았어. 아, 차였다.
적을
아, 우물킬 하려다가 죽었네.
파괴했습니다.
가브임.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제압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이기실 수 있어요. 요즘 LCK에서 많이 나오는 코르키를 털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